아, 또 시작인가. 명절도 아닌데 엄마랑 시어머니를 한자리에 모시는 건 진짜 핵폭탄급 사건이었음. 한 밥상에 두 여왕이 앉아있는 기분? 울 엄마 이 김치찌개 좀 칼칼해야 제맛이지. 어머님은 단 거 좋아하시지만 시어머니는 그래도 불고기는 달달해야 맛있죠. 혹시 애들이 먹을 거면 너무 매운 건 안 좋고요. 서로 비꼬는 거 완전 일가견임. 난 중간에서 주관하는 거임. 딸, 이거 한번 먹어봐. 아가, 이것도 먹어보렴. 아, 진짜 내 밥그릇은 이미 에베레스트 산이 됐는데 남편은 옆에서 허허 웃기만 하고 진짜 답이 없었음. 그때 남편이 용기 냈지. 장모님, 김치찌개 진짜 최고예요. 와, 엄마 입꼬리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 봐. 근데 남편이 다음 순간 불고기 먹고 엄마, 불고기는 진짜 예술이네 이러는 거임. 시어머니 완전 함박웃음. 울 엄마 표정 봤음. 입 쫙 벌리고 어이없다는 듯이 나 쳐다보는데 결국 식사는 어색한 침묵 속에서 끝났음. 난 중간에서 기빨려서 탈진 상태. 이 신경전은 오늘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었음. 큐. 진짜 심장이 쫄깃쫄깃하더라. 하, 여러분은 이런 신경전 겪어본 적 있으세요? 이 정도면 진짜 신경전 끝판왕 아니냐고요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랑 구독도 잊지 마세요.